오늘 말씀 보면 소돔 성이 멸망할 때 원래는 이제 소알성으로 대피하려고 했던 롯이 소알성이 아니라 산속에 있는 동굴로 대피를 했습니다. 그런데 대피했던 그 굴에서 롯의 자손, 롯의 두 딸이 자손을 얻기 위한 욕심에서 아버지를 술을 먹이고 아버지와 동침을 합니다. 그래서 각각 아들을 낳았는데 그 아들들은 이후로 모압 족속과 암몬 족속의 조상이 되게 됩니다. 참 너무 타락된 모습이죠. 어떻게 딸들이 아버지에게 이렇게 할 수 있어 통탄할 일입니다. 그런데 가만히 여러분 살펴보면 이 문제의 시작은요, 딸들이 아니라 아버지 롯이었습니다. 말씀을 드린 것처럼 롯은 소돔성을 떠날 때는 그 옆에 있던 소알성으로 피신을 하려고 했어요. 하나님께 기도도 했어요. 하나님께서 응답하셨습니다. 소알성으로 피하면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겠다, 그렇게 응답도 하셨습니다. 그러나 정작 심판이, 심판이 임했을 때 롯은 소알성으로 피하지 않고 산속에 있는 동굴로 들어가 숨었습니다. 소알성이 안전하지 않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롯은 소알성에서 자기를 지켜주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 피신했고 그 굴에서 사고가 난 겁니다. 결국 모든 문제의 시작은 하나님을 향한 롯의 불신 때문이었습니다. 의심 때문이었습니다. 그 불신과 의심이 딸들에게 전해진 것이죠. 롯의 딸들도 하나님께서 자기들의 삶을 책임져 주신다고 하는 것을 믿지 않았습니다. 그 결과 이런 폐륜을 범하게 된 것입니다. 생각해 보면 롯도 롯의 딸들도 자신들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습니다. 소돔성이 망했잖아요. 우리가 봤지만 롯도 롯의 딸들도 망한 소돔성 사람보다 나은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들도 다 타락된 삶을 살았는데 하나님의 은혜와 아브라함의 중보기도로 롯과 롯의 딸들이 구원을 받은 것이거든요. 그들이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보았다면은 하나님의 도우심도 믿어야 됩니다. 이것이 이 아침 여러분과 제가 나누고자 하는 메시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구원하신다고 하는 것을 믿으신다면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 삶 가운데서 우리를 도우신다고 하는 것도 믿어야 됩니다.
불심판 가운데서도 자신들을 구원하신 하나님께서 다른 문제들도 해결해 주실 것을 믿어야 됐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믿지 않았습니다. 구원은 받았으나 현실을만큼은 자신의 육적인 것으로 판단하고 자신의 힘으로 살았습니다. 그래서 죄를 지었고요. 그 죄 결과 태어난 암몬과 모압은 내내 이스라엘의 적이 되는 그런 족속이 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내 힘으로 풀어보려고 했지만은 결국 영적으로나 육적으로 더 나쁜 결과만 가져왔습니다. 여러분, 영혼을 구원하신 하나님을 믿는다면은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신 하나님도 믿으시기 바랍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은 말씀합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자기 아들도 내주신 분이 어떻게 우리를 돕지 않으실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는 현실 속에서도 믿고 기도하고 믿고 의지해야 됩니다. 이것이 살아있는 믿음입니다. 블레셋이 골리앗을 앞세우고 이스라엘을 쳐들어왔을 때 골라라는 평원에서 두 나라의 대군이 맞닥뜨렸습니다. 근데 그때 사울왕을 비롯한 이스라엘 군인 어느 누구도 나가 싸울 엄두도 못 냈습니다. 그들은 골리앗 보고 완전히 두려움에 사로잡혔습니다. 그들은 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었지만은 어떻게 보면 정말 하나님을 믿어야 되는 그 순간에 그들은 하나님을 믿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달랐습니다. 다윗은 골리앗을 향해 달려나갔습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다윗은 정말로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하나님을 믿어야 될 결정적인 <clears throat> 순간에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그 결과 골리앗을 향해 달려나갈 용기를 얻었고 승리도 얻게 됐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는 살아있는 믿음으로 나가기를 바랍니다. 그 가운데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하나 저는 말씀을 묵상하면서 아버지로서 제 자신에서 한번 생각해 보게 됐습니다. 아버지인 롯이 제대로 된 믿음의 모습을 보여주지 못했기 때문에 그 딸들도 잘못된 길로 갔습니다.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난다고 하지 않습니까? 내 모습이 가족이든 이웃이든 다른 사람에게 영향을 끼치게 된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과연 다른 사람들에게 어떤 영향을 끼치며 살고 있을까요?
열왕기하 십삼 장 이십 절 이하의 말씀에 보면요, 사람들이 엘리사 선지자, 그 당시 이제 묘가 동굴이니까 엘리사 선지자의 묘에 죽은 시체를 집어 던져요. 근데 그 죽은 시체가 엘리사의 뼈에 닿자마자 그 사람이 살아납니다. 이것이 주는 메시지는 너무 분명합니다. 바른 믿음으로 산 사람은 죽은 다음에도 다른 사람에게 선한 영향을 끼칩니다. 살아있는 사람의 영혼을 살리는 거죠. 우리가 어, 선한 영향력을, 믿음의 영향력을 끼치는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다. 다른 사람의 영혼을 살리는 하루를 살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으십시오. 역사하신 하나님을 믿으십시오. 믿고 살아서 다른 사람의 영혼을 살릴 수 있는 그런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하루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